나왔다. 오빠 왔다. 얘들아 오빠 왔다. 어 죽어야지. <laughs> 일로와. 어 죽어야지. <laughs>
라스리안 온디
어 죽어야지.
Hmm.
상대 물몸이 없네. 신드라, 그나마 신드라네. 아 쟤도 극혐인데? 나 템이 한 발자국이라도 빨리 나올 수 있게. 초반 싸움은 뭐 참지. 응 땅콩 착. 응 땅콩 착. 어어 야 큰일 났다. 미안하다. 나 빼고 다 살아야. 나 간다. 오케이 나이스. 달고. 응 안돼. 일로와. 응 안돼. <laughs> Nice double kill. 나왔어. 갔다와.
가엔라
좋았다. 좋았다. 잘했다. 진짜 존나 잘했다 카르마야. 집 갔다 올게. 사라진 양 피지 사올게. 얘네 들어오면 팬다.
흔들리지 마라.
어야 큰일 났다. 야 오공 오공 줄게.
사엘사티리
좋았어. 그거 내가 마무리해줄게. 나이스 나이스. 좋았다 좋았다. 어그로 삥빵 빠라바라 뻥뻥. 좋았다.
흔들리지 마라.
죽여 이거. 나이스 나이스. 좋았다 좋았다. 나 방금 배리어 왜 안 썼지? 좋았다. 그래도 좋았다.
라스리안 오
왜냐면 내 루덴이 나온다. 좋았다
라스리안 온디
좋았다. 존나 세. 존나 세다. 존나 세다. 응 일로와 땅콩. 일로와. 일로와 땅콩. 일로와. 일로와 땅콩. <laughs> 존나 세네. <laughs> 이거 존나 세네.
사엘사
개미쳤네 이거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집중하
어어어 까불어 까불어. 이렐리아 까불어.
Why you bully me?
사엘사티리티
까불어. 오공 까불어. 이렐리아 까불어. 잘가. <laughs> 아 졸라 재밌네 이거. 아 리치메일 어딨냐? <laughs> 가자. <laughs> 일로와. 대가리 대가리 빵꾸 내줄게. 응 돌아마. 도망가기. 응 들어갔다가 도망가기. 응 들어갔다가 콩 찍고 끝까지 따라가기. <laughs> 따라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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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졸라게 세네 이거.
흔들리지 마라.
야 갈리오 감당 가능할 것 같아? 뭐 네가 뭐 해결사야? 그래서 온 거야? 일로와. 대가리 빵꾸 내줄 테니까 들어와. 내가 대가리에 숨구멍을 뚫어줄게. 어딨어? 어? 다이브 각인데?
라스리안 온디
아 씨, 이게 맞나? 아, 잭스 너무 세다 이거. 요거다. 바로 void 간다. 야 베론 간다. 기다려. 준비해. 나왔다. 오빠 왔다. 얘들아 오빠 왔다. 어 죽어야지. <laughs> 일로와. 어 죽어야지. <laughs>
라스리안 온디
어 죽어야지. <laughs> 야, 밀어 밀어 밀어.
엘라 히리
<laughs> 개말도 안 되네 이거 진짜. 이거 존나 세 이거. 아 너무 재밌네 이거. 아 이거 저거 모자부터 모자부터 써야겠다 이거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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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를 안 쓰면 섭섭하지. 에이피 챔프가. 아 기다려 가줄게. 조금만 견뎌봐. 까비. 아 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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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도망갈 수 없다. 타워 깨야겠다 이거 top. 존나 세. 타워도 잘 깨. 우리 잭스 최고.
<laughs>
어, 응, 도망갈 거야. <laughs> 레오 나왔네. 레오 나왔네. 오오, 아, 갈리오 왜 이렇게 세? 아, 야, 레오나, 레오나 졸라 단단하네. 아, 야, 레오나, 레오나 오래 버틴다, 야. <laughs> 아, 내가 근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. 괴물몸이야. 어, 아니, 더블유 한 대만 찍히면 죽어 이 새끼. 아우, 아우, 아우. 저, 나이스, 좋았다. 야, 오공 온다, 오공 온다. 오호호, 잔낙춘 뭐야? 야, 오공 정신 못 차린다, 야. 씨. 아니, 지랄. 우리 팀도 되게 더럽네. 갈리오 패러 간다. 어, 야, 야, 못 팰 듯 얘는. 카르마야, 패 쉴드를 걸어줘. 나이스, 좋았다. 미드 누구 온다. 야, 레오나 이거 노리자. 응, 아프지? 응? 아프지? 꽝 아프지? <laughs>
Hello there.
응? 오오오 오, 오, 고마워. 어, 얘들아 고마워. 어, 하늘을 날 것 같은 기분이야. 야, 이거, 야, 소라카 피가 너무 없는데? 야, 야, 레오나, 레오나 노빠꾸네. 아, 레오나 졸라 멋있다.
라스리안 온디.
아, 레오나 안 죽어. 너무 더러워. 아, 레오나, 레오나 너무 더러워. 앞으로 나아가는 게 너무 힘든데? 와, 레오나 봐. 갈게, 갈게, 갈게. 알았어. 이거 오라는 거지, 나 이거. 응, 한 방이야. <laughs> 야, top 막아야 돼. top 막으러 갈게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응, 땅콩 컷. <laughs> 땅콩 컷. 땅콩 컷. <laughs> 일로와, 오공아. 오공아, 일로와. 일로와. 대가리 빵꾸나게 일로와. 아, 그런 거, 그런 거 좋지 않아요. 오공씨, 그런 거 좋지 않아요. 어, 신드라씨 그런 거 좋지 않아요? 어, 좋네요. 나쁘지 않았네요.
자, 자 진짜 너네도 참 어지간히 징그럽다. 야, 우리 팀도 마간신 간다. 관통력을 극대화로 올린다. 마지막 템 조냐로 가야겠다.
음.
아, 왜 이래 이거. 아, 대포버그. 아, 갈게. 적진 한가운데로 뛰어들게. 나이스. 간다. 레오나야 나 왔다.
나
땅콩 한방 컷. 아, 존나 아파. 아, 나 못 가 저거.
집중하세요.
안돼.
평화가 함께 흔들리지
살았다. Good. 간다. 땅콩. 땅콩 한방 컷. <laughs> 잭스 피나는 거 봐.
흔들리지
<laughs> 쟤도 피나는 것 봐.
사 엘에프
<laughs> 지지. 아 졸라, 아 졸라 재밌네 이거 잭스 이거. 아 이십오 킬 했네. 존나 재밌네. 우리 팀 다 나만 지켜주고 supporting 해주는 것 봐. 쟤도보다 딜 잘 넣었네 이거. 말도 안 되네. 씨. 땅콩 일로와. 일로와. 땅콩. 응? 땅콩 컷. 땅콩 컷. 땅콩. 땅콩 한방 컷. 야, 야 레오나. 레오나 노빠꾸네. 아, 레오나 졸라 멋있다.
라스리안 온디.
아, 레오나 안 죽어. 너무 더러워. 아!